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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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든 호흡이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니에요. 자, 오늘 해볼 로블록스 콘텐츠는 귀멸의칼날. 자, 퀘스트 후쿠이즈미라는 사람을 찾아야 돼요. 후쿠이즈미, 카노의 빌리지? 이거 뭐야? Demon 액세서리. 오! 야, 이 캐릭터 예쁘다. 안녕?
안녕하세요.
어림도 없다. 어, 이거는 뭐야? 베이스? 어? 이거 뭐 기지 점령하는 그런 것도 있나? 헐. 야, 게임 되게 잘 만들었는데? 이거 재밌겠다, 레벨 올리면은. 요 퀘스트 내비게이션이 있었네. 아까는 왜 안 보였지? 오? 야, 이 바다를 건너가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건너가냐? 이거 나 빠져 죽진 않겠지? 오! 뭐야 얘? 아니, 이, 아, 이, 이 만화도 주인공들이 수영을 못하나 보다. 야, 이거 큰일 났네. 근데 이 만화 캐릭터들이 점프를 잘 못하나? 그 이전에 했던 데몬, 데몬 슬레이어인가? 다른 귀멸의칼날 게임에서도 점프가 되게 안 되던데. 후쿠 이즈미. 야, 이 친구도 예쁘게 생겼네. 데몬슬레이어. 우니는 데몬슬레이어 골랐어요. 데몬을 제거하고 그룹을 찾고 랭크를 올리고. This quest 아키 in 카노의 빌리지. 아키, 아키 아키가 저기 있다. 근데 게임이 조금 음침하다고 해야 되나? 너무 어두운 거 아니야? 지금 밤이라서 그런 건가? 어, 잃어버린 곰인형 찾기. 아, 야, 곰인형이 하필 또 저기 있냐? 얘네들 괴물인데 딱 봐도 나 때릴 것 같은데 이거 훔쳐가면. 아, 안 때리나? 안 때리네. 야, 인상 더럽구만. 오! 야, 얘 겁나 세다. 아니, 피가 안 깎여. 야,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오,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열째! 어, Facing your fears. 뭐야, 퀘스트인데? Lightning Breed Runner. 어, 이거 깨다 보면은 그 호흡이라는 거 주는 건가? 열 마리, 열 마리 잡아오기.
어? 잠깐만. 아, 이 친구는 데몬 슬레이어다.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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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나랑 같은 팀이네. 여기도 뭐가 있네. 하오리 crafting, 니치린 crafting. 여기서 뭐 만드는 것 같은데? 재료 같은 거를 구해오면? 일단 모르는 거는 막 사면 안 돼. 돈을 아껴놔야 되니까. Demon 액세서리. Demon 액세서리? 나는 데몬 슬레이어인데? 뭘 봐? 어? 도깨비 주제에 죽고 싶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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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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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뭐야? 뭔가 신비의 숲 같은 데가 있는데? 계단도 있고. 야, 여기 귀신 나올 것 같아. 안개 봐, 안개. <gasps> 뭐야? 이게 뭐야? Final selection? 어? 야, 이 친구 그거네. 주인공 옷이네. 우와, 이거 어떻게 했냐? 아, 이거 로벅스다, 로벅스. 비싸던데. 이백, 이백칠십오 로벅스인가 하던데? 내 옷은 그, 이게 뭐야? 여자 옷인데? <laughs> 아니, 예뻐서 그냥 골랐더니 이거 보니까 여자 옷이네. 반바지, 반바지도 아니야. 이 치마에다가 리본 달려있고. 아, 이게 여, <laughs> 갑자기 변태가 돼버렸는데? 아, Average demon이다. 나 이거 잡아야 되는데? 잡아질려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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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하, 호, 하, 호, 하, 호, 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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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흡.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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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든 호흡이었다.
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오바.